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삼월 십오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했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을 정말 싫어하십니다. 왜 싫어하시겠습니까? 바로 인류의 첫 죄악이 교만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의 간교로 이간질로 인해 하나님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에는 교만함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는 그 교만함 때문에 선악과를 먹게 된 것이죠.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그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에서는 겸손하라고 강조하는 것이고, 그 말미암아 불순종이 되었기 때문에 순종을 제사보다 낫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그 어떤 죄악보다 교만함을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교만함을 통해서 천사는 타락하게 되었고, 교만함을 통해 사람은 죄인이 되었고, 교만함을 통해 하나님의 권세에 대적하게 되었고, 교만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늘 겸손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셔서 순종의 사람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정해진 기간이 다 되어 느부갓네살은 하늘 우러러 보고 정신을 되찾았는데 가장 높으신 분을 찬송하고 영원하신 분을 찬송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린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하고 그의 나라는 대대로 이어지며 그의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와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뜻대로 하시지만 아무도 그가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며 무슨 일을 어떻게 하셨냐 이렇게 하셨냐고 그에게 따질 사람이 없다고 하며 내가 정신을 되찾았을 때 나의 명예와 위엄과 나라의 영화가 회복되었다고 하면서 나의 고문관들과 대신들이 나를 찾아와서 나는 이전보다 더 큰 영예를 받으며 왕위를 회복하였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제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칭송하고 높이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과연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모든 길은 공의로우시니 그는 교만한 자를 낮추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만큼 교만했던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모든 나라를 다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것을 식민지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제국이라고 할 정도로 큰 나라를 통치하면서 하나님은 교만한 삶을 어떻게든 꺾으심을 느부갓네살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보다 앞선 것이 있다면 분명 하나님은 그것을 깨부시기 때문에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정말 체험하시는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내가 교만하다고 생각이 들 때는 언제 그런가요? 이 번. 내가 하나님이라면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을 듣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을까요? 삼 번. 내가 느부갓네살 왕처럼 하나님을 많은 사람 앞에서 고백을 했던 적은 언제인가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과 권능이 넘쳐나셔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